확실히 살아났습니다.
네.
예.
빠른 석점 시도합니다. 들어가요!
오!
김낙현! 석... 김낙현 또 쏩니다. 김낙현!
오! 김낙현!
다시 김낙현입니다. 자, 김낙현 파울 얻어냈고요.
어, 블로킹 파울이죠.
네. 다시 김낙현.
오.
모건 앞에서 던지는데요.
오!
김낙현입니다!
김낙현!
이 쿼터에만 석점 세 개를 몰아넣고 있습니다.
그리고 자유투까지 합치면 십일 득점을 야, 혼자서 몰아넣고 있는, 지금도 약간 뿔 모양의 horns setup을 하고 있다가 김낙현 선수가 들어왔는데, 아, 문정현 선수는 아웃사이드 슈팅을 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예.
지금 원포 대형 아이솔인데요.
김낙현 비하인드 백 드리블 들어가면서 fadeaway 성공!
오, 김낙현!
야, 김낙현 대단하네요.
네.